좋아. 우리 역팬심에 관해서 주제를 천천히 말해볼까요? 그러면은 편집자가 마음을 바꿔서 편집을 해서 올려줄지도 모르니까 역팬심에 관해서 말해볼까요? <laughs> 다시 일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압박을 주는 거죠. 압박을 주는 거죠. <laughs> 오늘은 삼성걸 코스프레입니다. 네. <laughs> 제가 최근에 구슬게임을 해서 당첨된 사람한테 우리 아빠가 하는 엿을 드렸어요. 제가 이제 첫 번째 걸린 사람한테는 엿이 이제 두 종류가 있거든? 하나는 이렇게 네모난 작은 거고, 하나는 이렇게 긴 엿인데 두 명을 해서 드렸습니다. 엿봉투라도 들고 와서 설명하라고? 엿 어딨어? 자, 엿봉투. <laughs> 제가 처먹어가지고,
시청은 노발년들아, 니네 어차피 상품 못 따니까 그냥 생방이나 와서 시청자나 늘려라.
그래요. 생방에 오시면은 이렇게 제가 가끔씩, 아주 가끔씩 구슬 달려가는 게임을 해가지고 1등한 사람한테 상품을 줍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생방송에 들어와서 이제 제가 구슬게임 합니다! 했을 때 느낌표 플레이를 입력하면은 이제 알아서 참여가 되고 구슬은 알아서 달려가요.
보낼 사람도 못 참고 4개 중에 3개는 처먹고 보낸 엿 많이 사세요.
그래요. 이게 제가 너무 맛있어서 <laughs> 그랬다니까요? 제가 엿을 이제 보내줬는데 당첨된 사람이 이렇게 후기도 남겼어요. 고구마 엿이랑 호두 엿인 것 같네요. 근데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진짜 죄송해요. 이건 진짜 제가 죄송한데 이런 거 포장을 할 때 보통 방송이 다 끝나고 자기 전에 하기 때문에 약을 먹은 후라서 이렇게 뭘 좀 주워 먹어요. 그래서 포장하다 배고파서 하나 뜯어먹는지 빈봉지가 있다. 죄송해요. 예, 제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이제 이렇게 받고 또 누구 받았어? 아, 내가 받았다. 이것도 제가 택배 보낼 때 노수민이라고 쓴 줄 알았는데 막상 간 걸 보니까 너수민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저는 노수민이라고 쓴 줄 알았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구성품. <laughs> 제가 이 엿도 하나만 먹은 게 아니라 이게 씨발 4개밖에 안 들어있는 걸 보니까 좀 많이 먹었나 봅니다. 예, 미안합니다. 이게 좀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예. 몇 개가 있는지 나 잘 몰라. 고구마엿도 4개 있었다고요? 죄송합니다. 작은 거는 하나하나 계속 먹어야 되고 긴 거는 하나를 뜯으면은 핸드폰을 보는 동안 한 몇십 분 동안 먹을 수 있으니까 긴 걸 자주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미안합니다. <laughs> 그리고 내가 분명히 다른 맛으로 두 개를 넣어줬다고 생각했는데 잣대 잣이네요. 근데 잣대 잣 상관이 없다. 왜 그러냐면은 이 엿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잣이다. 홍천 잣엿이 메인 상품이기 때문에 잣대 잣 괜찮아요.
님들 꼭 딸기엿 사드세요. 딸기엿이 웃음이네 여캠이 제일 맛있어요.
아, 왜 딸기엿을 그 홍보해가지고 안 돼요.
정말이에요.
딸기엿이 <laughs> 제일 별로예요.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정말 치아에 붙지 않나요? 우리 엄마가 이거에 대해서 말을 해주셨는데요. 아, 그래도 붙긴 붙지. 그냥 하는 말이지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말을 여기다 써도 되나요? 예. 아, 우리 아빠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냥 하는 말을 여기다 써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좀 더 좋은 상품, 제가 이제 폴라로이드를 구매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렇게 폴라로이드도 보내주는데요. 이 사람한테 무려 4장이나, 예, 무려 4장이나 <laughs> 보내줬고, 폴라로이드를 이제 보시면은 보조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가지고 피부 화장을 안 해요. 피부 화장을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젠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폴라로이드를 받으면 적나라한 얼굴을 볼 수 있다. 아무튼 제가 그리고 폴라로이드를 산 지 얼마 안 돼서 표정 짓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됐는데 먼지가 많이 <laughs> 붙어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 모서리에 이렇게 두고 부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자, 보면은 유키랑 찍은 거, 현육, 여장 남자, 정병소녀, 리미티드 에디션, 보코보코린 이치고와 버터호랑이 유키, 그랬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점, 자, 이제 가끔씩 채팅창을 보게 되시면은 저 사람 닉네임 왜 저래? 일베충인가? 저 사람 닉네임이 좀 이상한데? 이런 사람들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보통 구슬게임에서 벌칙을 당한 겁니다. 이렇게 상품을 받는 사람이 있다면 벌칙을 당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뭔가 주저리 주저리 설명했는데 엄청 별거 없는 것 같네.
별거 없는 구슬게임 얘기 끝! 고맙습니다. 예, 이제 끝났어요. 예, 이제 끝났고 다음 주제는 뭐냐고요? 하루에 하나씩만 해요. 저 힘들어요. 하루에 하나씩만 해요. 다음 주제 없어요, 아직. 아, 근데 이거 어떡해. 나 삼성 핸드폰이 없어. 아이폰을 써서 미안합니다. 아이폰을 써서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삼성걸을 유튜브에 올리면 삼성 저한테 플립 주시면 안 될까요? 예, 고맙습니다. 아. <laughs> 다 죽은 떡밥이라 아무도 관심 없다고? 삼성걸은 근데 이게 제일 그거 아니야? 그치? 뭔지 알죠? 이제 할 만큼 했어요. 예. 좋았다! Good! 응. <laughs> 네, 고맙습니다.